네. 오늘은 13장 전체를 이렇게 한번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율법을 다 이루라 사랑으로, 율법을 다 이루라 사랑으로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인생의 이 시간은 계속 진행됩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계속 시간은 흘러가죠. 그래서 1분만 지나도 1분 전은 벌써 과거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산다는 것은 시간이 흐른다는 것이고, 시간이 흐른다는 것은 미래를 향한다는 것이죠. 미래를 향한다는 것은 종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개인적인 종말이든 우주적인 종말이든 우리가 삶을 살면서 시간이 계속 흐른다는 것은 그 종말을 향하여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11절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이 시기는 바로 주님이 오실 그 재림의 때, 종말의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 시기를 알거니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이후에 다시 온다고 약속하신 그 날짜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다시 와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말하며, 그 시기를 알기 때문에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다가 인생의 마침표를 찍으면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주님을 만나 뵈옵고 그 심판을 받을 때가, 주님을 만나 뵈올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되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잠자는 영혼이 다 깨어지는 은혜의 길을 소망합니다. 잠자는 영혼의 믿음의 세포들이 다 깨어나는 은혜의 길을 소망합니다. 너희들이 그 시기를 알고 산다면, 주님의 재림의 때를 알고 산다면 무감각하게, 둔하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한다. 죄악에서 깨어나야 한다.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하루하루 행하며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산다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이다. 거룩한 옷을 입는 것이다. 존 칼빈은 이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는 말은 영의 권능으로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써 모든 성결의 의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된 상태를 뜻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시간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올 날을 예비하는 것이고요, 갈망하는 것이고요, 소망하는 것이고요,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깨어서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벌기에 눈이 반짝반짝 깨어져 있고, 그리고 성공을 위해서 머리가 반짝반짝 깨어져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에 깨어 있어야 합니까? 주님 오실 날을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성결한 신부가 되어 준비하며 하나님의 지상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여 그 불쌍한 영혼들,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간의 때를 아끼는 것, 곧 주님이 다시 오실 재림을 믿는 자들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을 예비함이 여러분에게 설렘이 있기를 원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 시간이 감사로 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시간을 아끼고 그때를 준비하고 깨어 살아라. 그래서 바울은 전체 로마서를 거쳐서 율법은 무엇이고 율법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고 그 의미를 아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여러 가지 자세한 내용을 열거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 율법의 의미와 그 의미를 아는 자들이 어떻게 삶에서 행해야 하는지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간혹 교회 안에서만 있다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있을 때는 뭔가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뭔가 하나님의 더 구속력 안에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밖에 나가서는 바로 세상의 흐름에 바로 흡수되어져 뭔가 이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의 삶이 좀 분리된 듯한, 그리고 그것이 마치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여기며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초반부에 보면 1절에 보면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쉽게 이야기하면 나라의 정치가들과 그들이 만든 법을 잘 준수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보편 원리, 일반적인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도 말했듯이 예수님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어떤 나라를 세우고 거기서 만들어 법 질서를 잘 따르는 것, 그런 보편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 나라 정치가들과 정치가들이 만든 법을 잘 굴복하고 복종하라, 순종보다 더 짙은 의미로 복종하라라는 의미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 정부의 명령을 어떤 것이든 간에 상관없이 무제한적으로 복종을 해야 하는가? 근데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권세자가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해서 그 권세를 발휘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한다면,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의 법과 대립되는 경우에 양자택일을 해야 한다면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것은 이스라엘의 최고 법정인 산헤드린의 어떤 명령에 굴하지 않고 그 공회의 결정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장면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나라의 정치가들과 그 법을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세웠지만 그 사람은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 법을 거스르는 법과 거스르는 행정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법에 반했을 때는 우리가 그 법을 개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에 맞춰지도록 믿음의 자녀들이 그것을 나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누가복음 13장 32절에 보면 헤롯에게 퇴거 명령을 받는데 그 헤롯을 여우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그 영토에 그대로 머물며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에 그 질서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나아가 복종하되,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정치가 하나님의 법을 완전히 거스르는 일을 할 때는 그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돌이킬 수 있도록 하고 그 법에는 불순종하라 해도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5장 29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오늘 초반부부터 중반부까지 이 정치가와 정치적인 것과 나라의 법을 잘 따르라는 것은 준법 정신을 잘 가지고 살으라는 그런 교훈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준수해야 한다. 법을 준수해야 한다. 그러나 그 모든 영역을 다스리고 계신 분이 누군지를 알고 굴복해야 하고 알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전 영역에서 인정하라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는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지존하신 주시요 왕이신 하나님은 국민을 다스리는 자들을 수하에 두었으니 자기의 영광과 공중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질서, 하나님께 우리가 정치가들과 나라에서 만들어진 제정된 법을 잘 따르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서 어긋났을 때는 그것을 교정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본질적인 뜻을 들어가 보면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그 권세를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그 권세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준수하되 어떤 법을 준수하는 준법 정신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준법 정신 위에 계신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믿음으로 살아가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열심히 준수하되 그 안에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있다는 그 사실을 전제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법을 따르지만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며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요, 우리를 그 통치권 안에 다스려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분히 교회 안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아가 이 나라 가운데도 존재한다라는 거죠. 아까 뭐라고 해요? 세계의 지존하신 주시요 왕이신 하나님은 국민을 다스리는 자들도 수하에 두셨다. 자기의 영광과 공중의 유익을 위하여 그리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분히 단순히 정치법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어요? 가정에서 내가 배워온 전통, 내가 배워온 가치관, 내가 배워온 도덕의 습관을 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전 영역에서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는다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이냐, 안 한 것이냐.
아, 내가 살아온 상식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렇게 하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라는 생각, 내 생각을 버리고 저렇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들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성애가 우리가 아무리 합법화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법을 인정할 수 없는 것이고, 그 법이 개정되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노력하고 투쟁하고 그리고 앞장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법 준수를 넘어서서 온 세계와 천하를 하나님의 말씀의 방법대로 다스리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교회 안에서만 은혜가 넘치고 뭔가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의 권속 안에 있는 것 같고 나가면 세상의 권속 아래 그리고 세속주의적인 가치관 아래 지배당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부분에서 다 인정하고 그것을 믿음의 고백으로, 믿음의 순종으로 아름다운 삶을, 그 향기로운 삶을 주님 앞에 제사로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예배당을 나아가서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 그래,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여러 가지 조항들을 이야기하고 방법들을 이야기하지만 그 전체를 아울러서 말하고 있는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정치에 관하여 더 나아가서 이어서 보면 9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율법에 관한 계명을 이렇게 나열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어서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많은 율법들이 있지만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계명을 다 지키는 것 중요하지만 내 힘으로는 다 지킬 수도 없거니와 내 힘으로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는 그런 무한한 사랑과 그 사랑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조항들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지킬 수 없는 나의 연약함만 발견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것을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의 율법의 완성이고 그 사랑을 행할 수 있을 때 너희들은 그 율법의 성취를 보는 것이고 그 사랑이 결국에는 율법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런데시 학파의 니즈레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율법의 계명들이 있을 자리가 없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요. 오늘 바울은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을 하면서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율법이 사랑 때문에 없어지는 게 아니라 도리어 사랑으로 성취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막 내 힘으로 막 사랑하려고 해보세요. 되던가요? 절대 안 되죠. 원수를 사랑하라. 네. <laughs> 네. 아내를 사랑하라. <laughs> 네. 남편을 사랑하라. 정말 남편 이어서 사랑하려고 하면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 율법 조항에서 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해야지라고 하면 몸이 움직이지를 않는 거예요. 직분자니까 사랑해야지라고 하면 사랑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권사님이 됐으니까 섬겨야지라고 말하면 아주 소극적으로 겨우겨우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항을 다 말하지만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가 사랑한다면 그것으로 율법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야지 뭘 해야지 신앙생활하면 크리스찬이면 직분자면 뭘 해야지 뭘 해야지 하기 전에 오늘 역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의 사랑 아니면 사랑을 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받아 누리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충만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러한 율법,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꾸만 전통과 규율과 법칙에 의존을 하고 그것을 잘 지킴으로써 뭔가 만족감이나 그리고 성취감이나 그리고 어떤 신앙의 안전지대에 들어왔다라는 착각을 해, 마치 유대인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파하는 이 말씀은 사랑을 먼저 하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을 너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좀 전에 나눴던 이야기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정말 사랑해 보려고 하셨다면 내 마음으로는 참 사랑하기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성도 간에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사랑하려고 하고 내가 섬기려고 하고 내가 봉사를 하려고 하면요, 시험 들어요. 불평 나와요. 왜 안 알아주지? 내가 이만큼 사랑했는데 저 사람은 왜 그만한 어떤 리액션이나 피드백이 오지 않지? 네. 우리는요, 오늘 말씀에서 하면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안 되는 존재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안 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랑의 근원과 능력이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알라. 그리스도에게 그 사랑을 받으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라. 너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주시고 살리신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을 때만 그 율법의 계명들을 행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마지막 절에 그러죠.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음으로 모든 방탕과 그 율법에 어긋난 행위들을 물리칠 수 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늘 명심해야 하는 것은 직분자나 교회 생활을 오래 해서 생긴 전통이나 방법이나 율법주의적인 조항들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옷을 덧입는 것입니다. 그 새 옷을 입을 때 율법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성취가 일어나지 않으면 얼마나 인본주의적이고 얼마나 인간적이고 인간적인 흐름이 흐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실현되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옷 입으면 정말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분열과 분쟁과 다툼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변화가 있고 거기에 창조가 있고 거기에 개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 그냥 모범이 되는 행위만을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는 거예요. 아, 교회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러거든요. 교회니까, 그래도 교회인데, 교회의 어떤 거룩한 모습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 하거든요. 그래도 교회인데, 아, 교회에서. 그런데 그러한 불신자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냥 도덕적으로 앞장서는 사람들이야, 도덕적으로 일반 사람들보다 도덕적인 수준이 좀 높아, 윤리적인 수준이 좀 높아, 이걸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모범이 되는 사랑, 그냥 그런 사랑의 모습을, 조항들을 남들보다 뛰어나게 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따라할 수 없는, 생각하고 해석할 수 없는 사랑이 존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해요? 그리스도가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들이 우리 크리스찬 교회를 봤을 때, 아, 여기는 참 그래도 역시 교인들이어서 뭔가 착한가 보다, 뭔가 더 잘하나, 이렇게 도덕적인 수준이 높나 보다, 이게 아니라요. 이 사람들 왜 이러지? <laughs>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베풀지? 이해가 안 되네. 왜 이렇게 섬기지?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여서 뜨겁게 이러면서 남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지? 이해가 안 되네. 남들이 모범 삼을 만한, 칭찬할 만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 흐를 때 율법이 완성됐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 흐르는 그런 특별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덧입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할 수 없음, 우리의 사랑 없음을 인정할 때 여러분의 그 마음의 자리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날마다 채워지는 은혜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 분열이 있어요. 그리고 잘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어떤 문제에 봉착해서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느낄 때 그때가 은혜의 때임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이 시킨 대로 나름대로 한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네요 라고 할 때 그리스도의 은혜의 줄을 붙잡게 되고, 내 힘이 빠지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줄을 붙잡을 때 그리스도가 부어주시는 사랑이, 부어주시는 능력이 여러분들을 살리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요, 우리의 습관들, 내 가치관들, 내 지식들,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 다 깨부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오늘 뭐라고 하나요? 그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어려워요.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 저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봤거든요. 근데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남을 사랑하라는 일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걸 좀 떼주고, 동정심이 들어서 좀 돕고, 연민이 들어서 돕는 일은 사실 일반적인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과 섬김의 베품, 믿지 않는 자들도 그 정도의 연민은 오히려 더 많고 더 동정심이 많고 더 훨씬 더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런데 뭐라고 말해요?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 말을요, 더 깊게 나아가면 네 몸을 들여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네가 죽어서 저 죽어간 이를 살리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어서 너를 살리셨듯이, 나를 살리셨듯이 네가 예수를 모르는 저자를 위해 죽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자존심을 죽여라, 네 생각을 꺾어라, 너의 가치관을 꺾어라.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주신 사랑의 능력으로 그것들이 꺾이고 그런 사랑을 베풀면, 그래서 그 이웃이 그 사랑을 받아 하늘의 소망이 활짝 열려져 주 앞에 돌아오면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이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하기를 원합니다. 네. 잘 따라오기를 원하고 정해진 것들을 잘 지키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오늘 정말 이 신약에 들어와서 특히 이 로마서에서 계속 말하는 율법의 의미, 조항을 지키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조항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에만 있다라는 것. 네. 그러니까 우리에게 좀 다른 차원의 세계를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2023년 받았던 비전을 늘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들이 가정에 돌아가서 여러분의 생각으로 사랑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마음으로 자녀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아내를 사랑하시고 남편을 사랑하십시오. 내 마음으로 자꾸 사랑이 안 되면 그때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 사랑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그 사랑이 이루어질 때 그 가정의 율법의 완성, 성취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이 그 가정을 지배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배 잘 나왔으니까 역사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봉사를 많이 했으니까 은혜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다스리심을 믿기 때문에 내 경험을 내려놓을 수 있고 내 가치관을 내려놓을 수 있고 그 사랑의 부으심으로 섬기고 주고 더 나아가서는 내 몸을 들여서 저자를 살리기 위한 그런 사랑이 흐를 때만 그리스도의 향내가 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더 나아가서 우리 크리스찬교회 공동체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볼 때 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 흐르는 곳이 된다면 정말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도 남는 선교와 부흥과 전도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사랑 붙들고 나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